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출신 배우 황정음 씨와 관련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황정음 씨가 회사 자금을 횡령해 암호화폐에 투자한 혐의로 법정에 섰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잘못을 인정하고 피해를 갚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제주지방법원에서 황정음 씨의 첫 공판이 열렸습니다. 제주지법 제이 형사부 임재남 부장판사가 이 사건을 맡았습니다. 황정음 씨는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즉 횡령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황정음 씨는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횡령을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사실상 소유한 기획사의 자금을 빼돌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 회사 대출금 중 칠억 원을 가지급금 명목으로 가져갔습니다. 이 돈은 암호화폐 투자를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총 사십삼억 사천만 원을 횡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기획사는 황정음 씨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진 가족 회사입니다. 횡령한 돈 중 약 사십이억 원이 암호화폐 투자에 쓰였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황정음 씨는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배우이자 가수입니다. 그녀의 선택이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법정에서 황정음 씨는 모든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그녀의 변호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정음 씨는 공소 사실에 대해 다툼이 없습니다. 다만 회사를 키우고 싶다는 생각으로 암호화폐에 투자했습니다. 법인이 코인을 보유할 수 없어 개인 명의로 투정, 투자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습니다. 변호인은 또 다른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회사의 수익은 황정음 씨의 활동에서 나옵니다. 결국 돈은 그녀에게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그녀는 범행 동기가 악의적이지 않았습니다. 황정음 씨는 이미 일부 피해액을 갚았습니다. 암호화폐를 매도해 돈을 마련했고 부동산 매각도 계획 중입니다. 황정음 씨는 피해를 모두 갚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녀의 변호인은 재판부에 시간을 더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다음 공판에서 그녀의 노력이 어떻게 평가될지 주목됩니다. 황정음 씨는 이천일 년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그룹 슈가의 멤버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배우로 전향해 드라마 내 사랑 내 곁에, 시크릿 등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녀의 밝은 에너지와 연기력은 많은 팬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녀의 오랜 커리어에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정음 씨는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잘못을 인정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팬들은 그녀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황정음 씨의 진심이 재판부와 팬들에게 전해지길 바랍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연예인의 책임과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황정음 씨는 자신의 실수를 바로잡으려 합니다. 그녀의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황정음 씨가 다시 밝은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를 함께 지켜봅시다. 팬 여러분의 응원이 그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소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소식을 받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